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0년 5월 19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성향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5가지 색 중 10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시는지 알려드리겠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 목에 해당하시고요. 갑목, 을목일주가 해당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자존심 세시고 고집 좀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화요일은요, 조금 뭔가 여러 가지 분쟁들이 생길 수도 있고 갈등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좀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는 날인데요. 그래도 이제 내가 어떤 계획하는 것들에 대한 계획을 세우기도 좋은 날이고 결의를 다지기에도 좋아요. 예를 들어 내가 뭔가 실패를 해서 다음엔 이렇게 안 해야지, 다음에는 더 잘해야지 라는 어떤 다짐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으로 내가 이렇게 분노에 불이 타든 아니면 이렇게 열정으로 다시 이제 뭔가 의지를 돋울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근데 또 조금 예민해질 수도 있는 날이어서 주변, 그러니까 별로 문제되지 않은데 괜히 좀 주변 눈치를 본다거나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나한테 적이 있으면 어떡하지? 날 방해하면 어떡하지? 라는 어떤 그런 조금 어떤 예민한 느낌? 이게 느낌이고 실제로는 없는데 실체는 없지만 그런 좀 공포나 위협 같은 걸 느낄 수도 있는 날이어서 예민함을 조금 누그러뜨려셔야 되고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도 두려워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오늘은 뭔가 결의를 다지고 나름 그런 날, 뭔가 내가 실수를 해서 실수한 건 다시 실수 안 해야지라고 결의를 다지면 되지만 이걸 통해서 내가 찍히진 않았을까? 내가 좀 불이익을 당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이 있지만 실제로 그 정도는 아닌 거고요. 그냥 마음 편하게 다음을 기약하시고 뭔가 무슨 일이든지 간에 그냥 쿨하게 파란색 성향이신 것처럼 그냥 진취적으로 나아가시면 될 듯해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 속하시고 이분들은 정열적이고 열정적이고 화려하고 사치스럽기도 하지만 밝고 긍정적이시고 말도 잘하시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clears throat> 화요일은 여전히 뭔가 스트레스 받는 일도 있어요. 짜증나게 하는 일도 있지만 그래도 내가 너무 풍요롭고 충족된 마음이 강하고 성취적인 것들, 금전운이나 성취에 관한 것들이 되게 강한 날이기 때문에 나를 정말 짜증나게 하는 갈등 같은 것들은 없을 수는 없지만 그게 좀 강하긴 해도 내 성취운이나 금전이 너무 강해서, 그리고 나의 욕심이나 아니면 나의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너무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신경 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너무 좋은 하루를 보내실 수 있고 부럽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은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은 실제로 남이 봤을 때도 되게 많이 가졌다 라고 실제로 많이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능력치라던가 화려해 보이고 실제로 화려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금방금방 또 극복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부분도 되게 부러운, 남들이 봤을 때도 그렇게 부럽고 나 스스로도 사실 짜잘하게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고 내 갈 길만 간다라는 어떤 강한 그런 기운을 가지신 날이라고 생각되어서 좋은 하루 보내실 듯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 중에 토에 해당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 일주 속하시고 중재자 역할 중용 잘 취하시고 O형 성격이시고 오지랖도 넓으시고 스케일도 크시고 그리고 좀 우유부단하실 수 있는 이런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화요일은 내가 원했던 것들은 내가 기도하고 바랬고 원하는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운명처럼 증대되는 방향으로 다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거를 내가 뭔가 순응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일들. 그래서 오늘은 기도하시거나 바라는 걸 염원하시는 것도 좋고 일어나는 일들에 있어서 그냥 받아들이시는 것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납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랑 상관없이 이제 나를 짜증나게 하고 스트레스 받게 하고 갈등 요소들도 있고 조금 접촉사고나 이런 것들, 그다음에 다치시는 거 조금 유의하시면 훨씬 더 좋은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조심할 수 있는 건 조심해야지 뭐든지 내가 조심 안 하고 이런 날은 아, 순리대로 흘러가는 거야 하다가 부주의에 의해서 뭔가 뭐를 훼손한다거나 다친다거나 접촉사고 낸다거나 이런 것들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것도 좋지만 사실은 조금 주변을 살피시고 좀 위험이나 불필요한 그런 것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와가지고 내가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와서 나한테 뭐라고 하고 간다거나 아니면은 접촉사고를 상대방이 낸다거나 이런 것들인 경우에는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이제 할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이 아닌 것들도 부주의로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하다 보니 부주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만 조금 신경 쓰시면 훨씬 더 좋은 하루 보내실 수 있을 듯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이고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하고 예리하시고 그리고 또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화요일은 뭔가 좋은 소식도 들리고 내가 어떤 소식을 전달하는 입장일 수도 있고 일적인 부분으로 그렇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나의 권위나 자존심은 엄청 강해지고 아니면 그런 사람 앞에서 사장님이나 되게 높은 사람, 보스, 상사로부터의 어떤 내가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런 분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날인데요. 사실 나는 자존감이 엄청 높고 내 일에 대한 그 자부심, 사명감 이런 게 있어서 이런 날은 내가 나를 더 쪼우고 내 성격상의 어떤 문제들, 내가 너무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거 있죠. 너무 완벽주의적인 혹은 너무 소심해서 어떤 말 한마디를 들었는데 그것 때문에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는다거나 이런 것들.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날이지 다른 부분들은 전혀 외부적인 문제는 아니고요. 이거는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내가 나 스스로 나 때문에 나 자신 때문에 뭔가 강박을 느끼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서 좀 그 예민함을 조금 덜어내는 방식으로 좀 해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게 쉽지 않으니까 이렇게 카드가 나왔겠지만 어쨌든 좀 그 밤이나 저녁에 그런 느낌 받으시면 또 잠이 안 오실 수 있어서 어쨌든 운동을 많이 하신다거나 예민함을 좀 덜어내시는 방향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면 훨씬 더 상쾌하지 않을까요? 왜냐면 다음 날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그 외에는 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도 있으시고 심오하고 신중하고 매니아틱 하시면서 똑똑하고 비판적이시고 이성적이신 분들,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화요일은 내가 필요한 요소들, 내가 챙겨야 되는 것들 얻을 수 있는 날이고요. 그러니까 미니멈으로 얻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니멈이라는 게 어쨌든 내 몫은 챙긴다지 내가 원하는 걸 다 가져온다 이런 거보단 적어도 오늘 내 몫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어쨌든 그것만으로도 나는 되게 행복하고 풍족함을 느껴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걸 다 가져서가 아니라 어쨌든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것만 딱 했을 때 난 되게 여유롭고 풍요로움을 느끼고 그런 날이고요. 그리고 무슨 결정이나 뭔가 하실 때는 무조건 신중하셔야 되는 하루고요. 오늘은 말도 신중하게 하시고 행동도 신중하게 하시고 생각도 <laughs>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관리자의 역할이 있으시다면, 혹은 관리라는 게 뭐 스스로의 관리도 될 수 있고 뭐 자금 관리, 자기 재정 관리, 뭐 아니면 관리자이시라면 훨씬 더 관리를 또 철저하게 하셔야 되는 날이기도 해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불필요한 지출이나 뭔가 불필요한 일들이 생김으로써 나중에 이제 후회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내 거, 그러니까 나만 잘, 내가 원하는 걸 얻고 그런 작은 거 혹은 뭐 얻었다는 거에 되게 풍족감도 느끼고 만족감을 잘 느낄 수 있는 하루지만, 그렇다고 해서 뭔가 신중하지 않거나 현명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또 다음 날이나 이날에 신중하지 않음 때문에 다른 날 뭔가 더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걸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좀 신중하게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고 행운이 가득하신 화요일 되시고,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